냠냠. 아, 어, 어이구, 유튜브 할 시간이네. 안녕하세요. 찌알러블티비의 찌아입니다. 오늘은 일상을 찍을 건데요. 어, 제가 아까 자다가 일어났어요. 네, 저기 아침이에요. 음, 아침밥 먹어야지. 아침밥이 어디 있나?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나의 아침밥 생선. 음. 자, 양치. 아, 엄마한테나 전화해볼까? 음, 여보세요? 네, 엄마, 엄마, 엄마. 어, 알았어. 어, 집에 있을게. 빨리 갔다 와. 엄마가 지금 어디 나갔거든요. 음, 양치지. 맞아요. 아, 쭈쭈야, 밥 먹자. 제 친구 이름이 쭈쭈예요. 그래서 내가 밥 만드는 거야. 많이 먹어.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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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고 하네요. 그럼 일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는 아침 운동해야죠. 아, 밖으로 나갈게요. 와, 밖인데 진짜 저기 저쪽에 제 학교랑 저 옆에 공사 짓는 데랑 저 옆에 저기에 놀, 놀이터랑. 자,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아침 체조는 이 정도 하고요. 사실 아침 체조는 십 분 정도 됐어요. 내가 빠르게 해서 된 거예요. 뜬 거짓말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저는 맞아 쭈쭈와 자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쿨쿨쿨쿨쿨 쿨쿨. 어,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나? 어? 예. 아, 지금 몇 시지? 휴대폰으로 한번 확인해봐요. 지금이 아홉 시 삼십삼 분. 학교 갈 시간이네. 아, 어떡해요. 학교 늦었어요. 어, 보세요. 아홉 시 삼십삼 분. 사월 이십팔 일 토요일. 육십팔. 에이, 이거 내 게임인데? 이쪽이 여러분, 이쪽에 제가 하다 만 게임 토끼 모양 있죠? 제가 말한 한 <laughs> 게임이 있는데. 에이라이, 진짜 슬퍼요, 오늘. 오늘 학, 학교에 좀, 어, 시험 있는데. 빨리 양치하고 준비해야겠죠? 아까 양치를 했는데 잤으니까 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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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휴, 다 했네. 여러분, 저 학교 늦었어요. 어떡해요. 학교를 출발해볼까요? 야, 자, 이거 칫솔 챙기고, 자, 휴대폰 챙기고, 고고! 뚜뚜뚜뚜뚜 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 어휴, 학교에 도착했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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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전학, 전학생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쭈쭈다니. 자, 자, 점심시간. 점심시간에는 전 생선을 싸왔어요. 아침에 먹었던 거 남은 거. 같이 먹자. 그래, 맛있다, 맛있겠다. 손으로 먹어, 손으로. 파파파파. 어, 너무 아파, 먹는 게. 먹는 게 아플 일은 없는데. 자, 이제 먹는 거 다 먹었으니까 점심시간에 쉬는 시간 있죠? 쉬는 시간, 쉬는 시간에 양치질하고 놀아야죠. 자, 쭈쭈야, 너도 양치질 해야지. 치카, 치카, 치카. 얼굴을, 얼굴을 지금 샤워하는지, 이빨을 닦는지 모르겠다. 자, 다 했고요. 자, 띵동댕동 수업 시작하자. 네. 자, 연필로. 제 이거 연, 제 연필이래요. 토끼 모양 그려져 있는 거. 슥슥슥 슥슥슥 슥슥. 이제 색칠 시간. 자, 이거 붓이에요, 제 붓. 슥슥. 음, 저 곰돌이를 그렸네요. 곰돌이. 여기가 제 동생 침대인데요. 여기 곰돌이가 그려져 있어요. 사실 학교. 자, 그러면 집에 가자. 네, 다시, 다시 짐을 싸야겠죠? 자, 출발. 엄마 학교 다녀왔습니다. 엄마 쭈쭈 어디 있어요? 어머, 네 방에 있단다. 음, 네, 알았어요. 쭈쭈야. 쭈쭈, 우리 쭈쭈. 쭈쭈 어딨니? 우리 쭈쭈. 아이고, 귀여워라. 에휴, 쭈쭈가 너무 자세히 보이 너무 귀여워요. 꼬리는 좀 뚱구멍? 아, 너무 귀여워. 보세요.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눈도 뚫망뚫망하고 코도 뚫망뚫망하고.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라. 이, 이 부드러운 털, 눈도 예쁜 이 녀석이 정말 사랑스러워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다음은 피카츄와 다시 출연을 해볼 건데요. 일상 이. 이건 일상 일.
그거는 더 재밌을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네, 우리 쭈쭈도 안녕. 다음에 만나요.